안녕하세요. 힐러코코입니다. 연락도 자주 하고 만나고 있지만 정식으로 사귀자고 말하진 않는 그 사람의 속마음을 확인해보려 하는데요. 가장 눈길이 가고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릴게요. 노란색 스톤을 선택하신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분 상대분께서는 지금 당장이라도 고백을 해서 정식으로 남자친구가 될 수 있냐라고 물어보고 싶으시대요. 그리고 관계 유지하고 싶으시고 너무 좋으시고 너무 좋아하시는데 그럴 수 없는 벽, 그 틀을 내가 스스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 상대분 스스로 만든 벽인데 그 이유는 예전 관계들로부터 받은 상처가 아직 회복이 되지 않았고 두려움도 있으시대요. 일 번 분과 정식으로 사귀게 되고 혹시라도 나중에 이별을 하게 됐을 때, 좀 거기까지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렇게 됐을 때 혹여라도 이별을 하게 됐을 때 본인은 그걸 감당할 자신이 아직은 없어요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미리 겁을 먹으신 그런 상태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너무너무 좋아하셔서 본인도 고백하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그 벽 때문에 행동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보여져요. 그런데 일 번 분, 그 상대분께서는 그 벽을 일 번 분이 깰 수 있다라고, 깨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대요. 그 그래주길 바라고 있는데 그거를 본인이 먼저 얘기할 수는 없고 또 일 번 분을 지켜줘야겠다라는 생각도 갖고 계시대요. 이분께서는 일 번 분에 대한 애정도가 상당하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동시에 두려움도 많이 갖고 계시다. 그렇기 때문에 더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분의 진심이거든요. King of Cups 카드가 나왔어요. 그분의 진심은 여러분 생각밖에 안 하는 거. 하루 종일 여러분 생각만 하는 거. 그런데 이분께 연락을 취해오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분께서는 일 번 분에 대한 생각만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최우선으로 두고 계시고, 그렇지만 이제 정식으로 관계를 만들어 가는 거에 있어서 그거는 이 King of Cups 카드는 사실 두려움도 많이 있는 그런, 그런 것들이 좀 내재되어 있는 인물을 나타내는 카드라고도 할 수 있어요. 자신 있게 본인이 나서서 이렇게 하자라고 말을 할 수는 없는 그런 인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러한 카드인데, 그렇다고 이분이 저 멀리서 지켜만 보는 그러한 또 인물은 아니세요. 그래서 시간이 좀 필요하고 여러분들께 이분이 하고 싶은 말씀이 Ten of Swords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그분께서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씀이세요. 자기가 아직 회복이 덜 됐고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라는 메시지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당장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나를 떠나가지 말고 나에 대해서 실망하지 말고 조금만 더 기대감을 갖고 기다려주세요라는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싶었다라고도 해요. 그래서 일 번 분께서 사귀자고만 하지 않았지 사실은 이분이 생각하는 마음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 갖고 기다려주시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분께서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하시다고 하니까요. 같이 말씀 전달드리면서 일 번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힐러코코였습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다이렉트하고 직관적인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분홍색 스톤을 선택하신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분과 상대분께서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미 정식으로 사귀는 관계처럼 보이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많이 가까워진 상태, 깊은 관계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께서 가까워진 그 시기, 속도가 조금 빨랐다라고 상대분은 생각을 하고 계시대요. 어쩌면 그 부분이 이 번 분께서 상대분에게 실망을 한 포인트이지 않을까라는 본인의 그런 걱정, 여러분께서 실망을 했을 거다라는 생각도 좀 갖고 계시대요. 그래서 본인이 속도를 좀 조절을 할 걸이라는 생각도 갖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대분께서는 처음에는 단계별로 한 단계 한 단계 천천히 알아가면서 여러분들에 대해서 알고 싶었고 가까워지고 싶었다고 해요. 근데 본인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빨리 알고 싶은 마음 때문에 조금 성급한 느낌도 있었다. 그렇게 좀 자각을 하고 계시다라고 합니다. 근데 좋아해서 어쩔 수가 없었대요. 그 다시 돌아가도 그렇게 하셨을 거다라는 메시지도 보이는데 이번 분 상대분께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진심이 Four of Coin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여러분과의 관계를 지켜내고 싶은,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누가 방해를 하더라도 혹시라도 방해 요인이 있더라도 지켜내고 싶은 카드를 의미하고요. 여러분과의 관계를 지금 너무 좋지만 그 이상으로 더 가까워지고 싶은, 더 깊어지고 싶고 only one, 유일한 사람이 되고 싶대요. 이번 분들께 본인이 정말 유일한 존재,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유일한 존재가 되고 싶다라고 합니다. 이분께서 그래서 걱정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아까 가까워진 속도에 대해서 본인에게 실망을 했을 거다라는 생각도 하고 계시다고 했잖아요. 사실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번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실 수 있는데 이분께서는 너무 지켜내고 싶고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다. 그리고 이미 본인은 내 사람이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대요. 근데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고 싶다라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말씀은 타워 카드가 나왔어. 이 타워 카드는 본인이 사실 준비가 덜 된 상황을 의미를 하거든요. 이 모든 게 좀 갑작스럽게 여러분들과의 관계도 갑작스럽게 발전이 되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막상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준비를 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부족한 부분을 지금 채우기 위해 노력을 하고 계시고, 근데 그게 단시간에 해결되는 문제들은 아닌 것 같아요. 정리해야 되는 사람도 있고 정리해야 되는 부분들도 좀 있어서 그게 정리가 됐을 때 정식으로 고백을 할 수 있고 정식으로 내 사람이 돼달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이분께서는 좀 혼란스러운 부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급격하게 본인의 상황이 좀 변했기 때문에, 그리고 감정적인 부분들도 본인이 좀 컨트롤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으시다라고 하니까 그 메시지도 같이 전달드리면서 이번 분들을 지켜내고 싶고 우리의 관계를 발전하고 싶은 그 상대분의 마음도 같이 전달드리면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힐러코코였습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다이렉트하고 직관적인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파란색 스톤을 선택하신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분 상대분께서는 굉장히 현실주의자, 현실적인 부분들, realistic한 부분들을 많이 생각하시는 분이라고 여겨져요. 관계를 시작하실 때 최악의 경우 이 사람과 내, 내가 얼만큼 잘 맞는지 또 얼만큼 안 맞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아주 미세하게 세세하게 확인하고 그 후에 관계를 결정하는 사람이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만나셨을 때 몇 달, 뭐 몇 년 이렇게 만나시는 게 아니라 결혼, 재혼까지도 보고 계시는, 그분의 상황에 따라서 결혼까지도 보시는, 재혼까지도 보시는 그런 분이라고 해요. 그리고 삼 번 분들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 현실적인 기준에 맞춰서 본인이 지금 여러분과 만나면서 그리고 대화하면서 행동들을 잘 관찰하고 본인도 잘 맞게 하고 있는 건지 좀 기준을 세워서 보고 계시다라고 해요. 이게 젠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본인에게도 똑같이 기준을 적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젠다라는 느낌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현실적으로 우리가 오래 갈 수 있는지, 그리고 법적인 배우자가 돼서도 오랫동안 그리고 잘 조화롭게 갈 수 있는지까지도 보시는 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분은 그게 끝났을 때, 본인이 정리가 됐을 때, 그때 고백을 하신다라고요. 정식으로 만나자라는 거. 근데 그때 만약에 고백하실 때는 그냥 사귀자 이게 아니라 미래를 함께하는 그러한 좀 말씀을 청사진을 그리면서 얘기를 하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분께서 전하고 싶은 진심이 여러분들이 그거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본인은 믿고 있는데 그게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 내가 너무 과한 걸 요구하진 않았나? 라는 생각도 갖고 계시대요. 걱정을 좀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한 본인의 기준을 제시를 했을 때, 그리고 솔직하게, 이분 되게 솔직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를 했을 때 거기서 마음만 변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진심을 좀 전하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들도 준비가 되시고, 아, 이분께서 고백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서 고백에 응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긍정적인 방향으로 하신다라고 결정을 하셨다면 흔쾌히 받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고요. 왜냐면 그분은 그런 모습 때문에 너무 현실적으로 생각하고 너무 디테일하게 생각하는 그 부분 때문에 삼 번 분께서 본인에게 좀 오해를 할 수도 있는 그런 걱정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감싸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분께서 삼 번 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Emperor 카드가 나왔어요. Emperor 카드는 정말 다이렉트하게 직관적으로 가장이 되는 거, 이분께서 가장이 되는 모습까지도 생각하고 있다. 본인도 그럴 의향이 있대요. 본인도 그럴 의향이 있고 그만큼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있으니까 몇 달 만나고 몇 년 만나고 그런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좀 미래를 같이 하고 싶고 가정을 꾸리고 싶은 생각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본인의 마음, 본인의 진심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라는 메시지도 전달하고 싶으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고백을 안 하는 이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좀 답답하시고 왜 진전이 없는 걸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분께서는 삼 번 분과 함께할 미래의 큰 청사진을 그리고 계시다라는 메시지도 같이 전달드리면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힐러코코였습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다이렉트하고 직관적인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초록색 스톤을 선택하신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께는 강력한 카드들이 많이 출연했어요. King of Wands 카드, Sun 카드, Hierophant 카드까지 강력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카드들이 나왔는데요. 그만큼 상대분께서 사 번 분들을 생각하는 에너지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 번 분 상대분께서는 사 번 분의 존재가 본인에게는 선물 같은 존재, 기대하지 않았었던 선물, 그리고 본인이 받아도 되나라는 생각을 하는 그런 과분한 선물, 그 존재라고 해요. 사 번 분의 존재가 그러한 존재라고 합니다. 그분께서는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까라는 막연한, 정말 막연한 생각, 그러한 상태라고 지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본인은 알고 있대요. 잘할 수 있고 정식으로 고백을 해서 정식으로 사귀어서 잘할 수 있는데 그 이면에는 못할 것 같아. 나는 그럴, 그럴 사람이 못 돼 라는 생각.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아니거든요. 되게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분인데 너무 막연한 걱정을 하고 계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지금의 관계, 연락을 주고받고 안부를 묻고 친구들보다는 가깝지만 그것보다는 더 가깝지만 그 이상으로 나아가지 않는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진심이 그게 아니래요. 데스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데스카드는 그런 나를 일깨워 주세요라는 메시지를 좀 담고 있는 카드예요. 본인의 진심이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내가 행동을 할 순 없지만 당신은 나에게 선물 같은 존재고 정말 빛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 마음을 좀 알아주세요. 그리고 나를 좀 일깨워 주세요라는, 나를 변하게 해주세요라는 그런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카드를 보면서 제가 느낀 생각은 상대분께서 사 번 분께 느끼는 진심이 아리다, 아려온다 라는 그런 말씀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럴 수 없다라는 거. 정말 좋은 남자친구가 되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는 상황이 본인도 되게 좀 괴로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이겨낼 만큼 자신감은 좀 없는 그러한 메시지도 담고 있어서 이분께서는 본인이 제일 힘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들어요. 사 번 분도 되게 답답하고 좀 안타까운 마음 있으시겠지만 이분께서도 되게 힘드실 것 같다라는 말씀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다가 그분께서 사 번 분께 전하고 싶은 진심에서 데빌 카드가 나왔어요.
데빌 카드까지도 사실 이 카드들 중에서 네 장이 지금 메이저 카드거든요. 이 King of Wands 카드를 제외하면 네 장의 카드가 메이저 카드가 나왔다라는 거는 음, 정말 일관적으로 강력한 에너지들이 계속해서 방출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분께서 하고 싶은 말, 전하고 싶은 말씀에서 데빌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자신감 없는 이 상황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어요 라는 거거든요. 그걸 정말 하고 싶으시대요. 근데 못하고 있는 상황, 좀 매여 있는 상황, 묶여 있는 상황. 여러분들께서는 그분에게 좀 먼저 다가가시는 것도 필요하실 것 같고, 먼저 용기를 주시는 그런 것도 좀 조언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필요한 상황이시기 때문에 어떤 모습이어도 어떤 상황이어도 괜찮다라는 메시지를 그분께 전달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분께서 생각하는 마음, 진심이 정말 아릴 정도로 진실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도 같이 전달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 번 분께 그분께 용기를 좀 주셔야 되는 상황, 그리고 마음을 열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좀 계기들도 만들어 주시는 게 좋다라는 메시지 같이 전달드리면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힐러코코였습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힐러코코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다이렉트하고 직관적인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